아, 이거는 한국에서 정말 유명한. 오?
우와.
이거는 인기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니?
<laughs>
아, 이건 진짜 맛있다고 소문이 난 손바닥보다 더 크네요.
우와.
<laughs> 아.
8,000원.
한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다.
그거다. 파블로 치즈케이크.
가자.
맛있겠다.
せーの、こんにちは。私たちはソウル鳩です。
예!
자, 오늘은 오사카에서 안 먹으면 후회할 top 5.
Top 5!
네, top 5 디저트를 사왔는데요. 저희도 이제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사왔습니다. 자, 먹으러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첫 번째로 먹을 디저트는 뭐죠?
바로 리쿠로오지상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예! 아, 이거는 한국에서 정말 유명한 치즈케이크로 알려졌고 가보니까 줄이 정말 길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랫동안 기다려서 샀습니다.
아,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서
짠!
자, 사온 지 조금 돼가지고 아저씨가 더 오지상이 됐어요.
조금 그래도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기대됩니다.
네, 그럼 빨리 먹어볼까요?
이건 집어넣고, 이건 내가 먹을 건데?
아, 이걸 집어넣어. 네, 그거 먹을게. 어?
<laughs> 이건 내가 뭐지?
<laughs> 아, 뭔데 이거?
건포도네.
아, 건포도가 들어있구나.
케이크에 건포도가 들어갔네. 신기하네요. 한국에 들어간 빵 있죠? 옥수수 빵. 엄청 부드럽게 생겼고 약간 그 대만 카스테라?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다.
좀 대왕 카스테라 같은 거. 얼마나 맛있길래 이거를 그렇게까지 줄 서서 먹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먹읍시다. 오?
우와, 신기하다. 우유랑 카스테라를 동시에 먹는 느낌이네.
엄청 부드럽고 치즈케이크라고 해서 치즈 맛이 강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계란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눈처럼. 진짜 오이시.
맵짜 오이시.
우리가 스시 먹고 왔잖아.
네, 이빠이 먹었는데 사실.
맞지? 스시 먹고 왔는데.
<laughs>
오이시. 그리고 일본 디저트 특징이 엄청 부드럽잖아.
아, 그치.
마실 거 안 먹어도 괜찮고.
평소에는 이렇게 막 먹었는데 좀 이렇게 격식을 갖춰가지고.
쓰레기?
<laughs>
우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다음 먹을 건 뭐죠?
아, 이건 진짜 맛있다고 소문이 난 바로 홉 슈크림.
와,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한국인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top 5 안에 들어가는 맛있는.
그래서 제일 인기가 많은 맛은 이제 오리지널 맛.
커스터드 이건가? 사실 잘 몰라요. <laughs> 나는 커스터드랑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녹차랑 크림 맛.
먹어보자!
네, 먹자! 이게 특이하게 차갑게 해서 먹더라고요. 드라이 아이스랑 함께 넣어줬어요. 아이스크림처럼. 이거는 인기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닌 물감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어때? 초코 맛은?
맛있어. 우와, 이거 뭐야 이게?
안은 되게 부드러운 이제 요플레 같은 그런 게 들어있네. 제 거 맛있습니다. 이거 이 맛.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더 먹어야지. 아!
뭐 다음 디저트는 뭐야?
이거다!
이거?
파블로.
오, 파블로 곤충일기.
파블로 곤충. <laughs> 이번에 먹을 것은 파블로 타르트.
아, 타르트.
우와.
우와, 야바이네 고래.
약간 우와.
손바닥보다 더 크네요.
すごい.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하다.
와, 근데 엄청 달 것 같은데?
이것도 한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
맞아. 한국에서 엄청 인기 많아 이거.
이거 연예인들도 많이 즐겨 먹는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제일 유명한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면 오사카에서 꼭 먹어봐야 될 음식 중에 하나로 매번 추천이 됩니다.
매번 항상.
네. 어떤 맛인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네.
자, 먹어볼까? 오, 야, 예쁘다.
오, 기대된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맛 시럽 같은 거 위에 뿌려져 있네. 그치? 망고인가? 오렌지인가?
그 계란이랑 빵이랑 섞인 그런 느낌의 약간 디저트다.
선물로 사줘도 좋을 것 같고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으면 되게 좋을 만한 그런 디저트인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맞아요.
이거는 한국으로 가져가자. 이건 오사카와 관계없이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편의점을 가면 1등으로 사먹는 로손 롤케이크.
모찌롤 케이크.
그래서 한국인이 많이 여행 가는 로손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이게 없어.
아, 맞아, 맞아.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이 기본적인 이런 롤케이크인데, 이 롤케이크는 저희가 이제 리뷰를 한번 했었어요.
롤케이크. 네.
정말 정말 맛있었고, 다이스키 빨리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맛있어?
본모노다.
아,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어. <laughs> 생크림 많은데 생크림만 이렇게 따로 먹어보면 많이 안 달아.
<laughs> 맞아, 맞아.
이 테두리에 있는 빵, 이게 카스타드도 아니고 떡도 아니고 진짜 신기한 맛이에요. 이거는 생크림 안에 녹차 크림이 또 있네. 야빠리 오이시 아이고니 짠!
야, 역시. 어? 사이고야 벌써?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일본 사람들한테는 진짜 평범할 거야. 그냥 그냥 샌드위치잖아.
하마고.
이게 한국에서 그 성시경이라는 연예인이 있는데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먹었던 것 중에 진짜 맛있었던 걸 추천해줬어요.
오.
이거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되게 이슈가 됐었어요. 진짜 좋은 게 가격도 엄청 싸고 안에 많은 게 들은 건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
오.
그래서 저는 안 먹어본 한국인 친구한테 이걸 추천해주거든요. 자,
가자! 一つください.
はい.
오, 이거는 진짜 그냥 계란만 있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가자!
아, 고소하네.
그래, めっちゃおいしい.
아, おいしいおいしい. 굉장히 심플한 맛인데 なんかおいしいね. <laughs>
빨리.
아침에 이제 간단하게 먹기 되게 좋은 그런 샌드위치인 것 같아요.
여기 야채까지 들어가면 훨씬 맛있겠다.
굉장히 맛있는 샌드위치예요.
おいしい.
おいしいです.
자, 오늘 유명한 오사카 디저트를 먹어봤는데 역시 맛있었고 한국인들이 왜 좋아하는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역시 맛있습니다. 다음에 또 일본에 저희가 올 텐데 그때도 또다시 한번 꼭 먹고 싶은 그런 디저트예요.
한국인들도 우리 영상을 보잖아. 안 먹어보신 분이 있으면 이걸 한번 드셔보세요.
おすすめです.
자,
せーの, また会いましょう.
안녕.
안녕. 아, 배불러. <laughs>
푸르.